안녕하십니까, TVSTAR UK입니다. 어제 플로라 25년식을 데리고 오고 투어를 한번 가려고 나왔어요. 제가 성심당인가? 네. 거기를 한 번도 안 가봐갖고 거기를 한번 다녀오려고 합니다. 성심당. 네, 플로라 타고 갈 거예요. 125 타고 가기는 좀 대전이 멀긴 한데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을 다 놓고, 제가 빵도 좋아해서 빵을 먹으러, 아니 먹으러가 아니라 빵 사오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리가 생각보다 멀어요. 왕복 한 400에서 500km 사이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윈드스크린이 없어갖고, 아이 참, 풀 페이스 쓰고 갑니다. 어우, 안개가 많이 꼈는데? 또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근데 오늘은 그렇게 춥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도 좀 쌀쌀해갖고 혹시 몰라갖고 옷을 두둑히 입고 나왔어요. 그리고 어제 열선 달았으니까 그 열선도 하고, 이거 좀 잠그고 가야겠네. 단추를 좀 잠그고. 더우면 옷은 벗어서 탑박스에 넣으면 되니까. 아직 토시를 빼기는 좀 일러요. 자, 두 칸, 세 칸? 세 칸? 열선 한 세 칸 켜봤어요. 자, 출발합니다. 자, 어제 데려오자마자 장거리 갑니다. 어제 데리고 왔는데. <laughs> 신호가 기네. 아, 안개가 꼈어요, 안개가. 날씨는 또 생각보다 쌀쌀하네.
어우, 쌀쌀하네. 쉴드를 내려야겠네. 바람이 쌀쌀합니다. 아, 이게 25년식은 진짜 쇼바가, 아니 뭐 제가 얘를 데리고 와서 하는 얘기는 아닌데 쇼바가 좋아졌어요. 통통 튀는 게 없고, 지금 공기압도 뒤에 40 넣고 앞에 35 정도 넣었거든요. 근데 아주 스무스하고 좋아요. 쉴드가 없으니까 춥긴 하네. <laughs> 이게 125로 떠나는 스쿠터 여행이, 네, 진정한 스쿠터 여행이죠. 새벽에 이렇게 투어 갈 때 이 기분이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새벽에 설레임을 갖고 목적지로 출발하잖아요. 네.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아, 빨리 스크린이 와야 되는데, 이제 하루 이틀이면 올 것 같은데, 오늘 투어 갈 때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게 없네. 차가 이렇게 하나도 없는 도로를 이렇게 과속하진 않지만, 네, 싹 달리는 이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아, 그리고 이 열선이 메모리 기능이 있네. 메모리가 있어갖고, 네, 시동을 다시 켜면 원래 세팅했던, 마지막 세팅했던 대로 그대로, 이거 좋네. 아무튼 지금 기름을 넣고 가고 있습니다. 5시가 되니까 지금 차들이 많아졌어요. 아, 서울 쪽으로 나오지 말고 그냥 인천 쪽으로 갈 걸 그랬나? 추천 경로가 이쪽으로 해갖고 일로 가는 건데, 뭐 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차가 많아졌어요. 아까 차가 한 대도 없었거든요. 이제는 차가 좀 많아졌어. 그리고 좀 덜 추워졌어 갑자기. 아, 브레이크도 새 거라서 잘 드네. 제가 새벽에 나오는 이유가, 아, 차 이거 막히는 것 때문에. 근데 오늘은 실패했어. 아, 좀 더 일찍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어디야? 평택 방향으로 차 엄청 막혀요 지금. 차 엄청 많네. 아, 하하하, 차가 너무 많아요. 아, 지금 몇 시야? 이제 6시인데 일단 뭐 조심해서 한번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춥네, 추워 또. 어우, 춥다, 추워. 아직 아산도 못 왔어. 어우, 추워요, 추워. 아직 아산도 못 왔어요. 근데 차가 막혀갖고, 아우, 차가 너무 막히는데? 갈 수가 있겠어? 차가 너무 막히는데. 앞에 초보 운전이 다 껴주고 있네. 아우, 가만히 있어봐. 아, 계속 직진. 어우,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이제 해가 뜨려고 하니까 좀 나아지겠지. 어우, 맨날 나올 때마다 추워. 어떻게. 아니, <laughs> 어제 이 줄리오를, 아, 줄리오래, 플로라를 제가 가지고 왔잖아요. 근데 한 10km도 안 탔는데, <coughs> 10km도 안 탔는데 엄청 제가 무슨 타는 냄새 같은 게 나는 거야. 그래서 아, 새 차라서 그런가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근데도 계속 타는 냄새가 나는 거야. <laughs> 그래갖고 아, 왜 그러지? 아, 너무 막 달렸나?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제 약간 땀복처럼 그런 재질인 제 바지를 어제 입었거든요. 그게 마후라에 탔어. <laughs> 집에 와서 바지를 보니까 아, 어쩐지 차에서 냄새가 날 리가 없는데, 아, 바지가 탔더라고요. 탔어. 네. 아, 황당해갖고. 해가 뜰라 그러네. 해가 뜰라고 합니다.
아, 여기 어디야? 하여튼 평택쯤 되는 것 같아. 지금 평택쯤 되는 것 같은데, 아, 향남이네, 향남. 아우, 아우, 추웠어요. 추웠어. 오는데 너무 추웠어. 아우, 그래도 이렇게 해가 뜨니까 좋네. 아, 뭔가 기분이 좋아요. 왠지 모르게 깜깜하다가 지금 해가 뜨니까 기분이 좋네. 아니, 뭐 바이크 타는 건 힘들지 않는데 추워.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춥지? 오늘 영상이라고 했는데. 아, 하여튼 이게 지금 뭐 그게 없잖아. 윈드스크린이. 윈드스크린 달아야 돼. 추워. 아, 골드링 아저씨 네온으로 떡칠을 했네. 아우, 춥다, 추워. 몸이 오들오들 떨려요, 지금. 이렇게 맨날 복장 실패를 한다니까. 아, 이제 낮에 되면 또 따뜻해진다고 하니까, 네, 괜찮아요. 아니, 언제는 뭐 투어 갈 때 안 추웠어. 맨날 추웠지. 어우, 이제 적응이 됩니다, 적응이. 예전에는 바지가 얼은 적도 있어요. 네. 어우, 도착지에 도착해갖고 다리가 오들오들 떨려갖고 딱 갔는데 무릎부터 허벅지까지 바지가 얼었더라고. 참. 하여튼 투어를 오지게 다니니까. 어우, 125 타고 김포에서 대전 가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 사실. 예. 어우, 추워. 근데 저는 이제 단련이 돼 있으니까 그나마 다니는데, 초행이신 분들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네. 이게 오작장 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도로를 여기를 많이 다녀봤잖아요, 저는. 그러니까 도로를 잘 알기 때문에 그나마 좀 나은데, 처음으로 막 이렇게 장거리 너무 모르는데 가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우, 차가 이제 안 막히네. 와호. 아, 이게 윈드스크린이 없으니까 너무 추워. <laughs> 아, 오, 추워. 아니, 바람이 안 들어오는데도 이렇게 춥다. 아, 그나마 열선 어제 안 달았으면 죽을 뻔했어. <laughs> 진짜. 열선 달길 잘했지. 와. 아, 유비무환이라고 항상 준비해야 됩니다. 아우. 그리고 이게 약간 지금 뭐라 그러지? 안개인지 스모그인지를 모르겠는데 이것 때문에 이게 수증기인지 이것 때문에 더 추운 것 같아. 아, 어우, 그래도 해 떴네, 해 떴어. 아, 추워. 또 조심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해가 좀 뜨네요. 이제 아산방조제 여기 왔어요. 아, 어호호. 아, 이제 경기도를 벗어나는구나. 어우, 추워. 날씨가 너무 추워요. 와, 바람 많이 부네. 아, 또 훌쩍거리기 시작했네. 아, 어우, 추워. 뭐야, 이거 코끼리처럼 생겼네? <laughs> 뭐야, 이 차는? 차가 코끼리처럼 저기 눈이 있으니까 코끼리 같아요. 그냥 지금 보여요? 응. 코끼리처럼. 저기다 눈을 붙인 게 신의 한 수네. 아우, 이제 당진. 어우, 추워. 코끼리 쫓아갑니다, 코끼리. 아우. 어? 얘도 인천에서 왔네? 와, 이제 해가 좀 떠갖고 좀 낮았네. 아, 날씨가 쌀쌀해요, 아직.
근데 낮이나 돼야 따뜻해지는 거였어. 지금 추워요. 엄청 추워. 드디어 이제 37km 남았습니다. 아, 대전에 빵 사러 오기 쉽지 않네. <laughs> 몸이 추워갖고 움츠려갖고, 이게 좀 낮았어요. 빨리 얼른 윈드스크린이 와야지. 아우, 몸에 바람 맞는 게 너무 춥네. 드디어 대전에 들어왔습니다. 아우, 지금 대전 유성 쪽으로 왔는데, 저번에 보니까 그 박세리 선수가 여기 그 성심당 소개할 때 이쪽에 소개해서 유성 쪽으로 왔어요. 본점 그쪽 말고. 아, 드디어 대전에 들어왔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졸린지 모르겠어요. 졸려요, 지금. 다 왔어, 이제. 8.5km 남았어요. 네. 아, 진짜 오긴 왔네. 지금 몇 시야? 지금 9시 6분인데, 뭐야, 8km 가는데 27분이나 걸려? 왜 이렇게 잠이 오는지 모르겠네. 아, 이게 추웠다가 풀려서 그런가 봐요. 아, 이게 헬멧 마운트를 하니까, 턱 마운트를 하니까 목에 무리가 가긴 가네. 이따가 바꿔야겠어. 제가 뭐 목걸이용으로. 대전 불법 유턴 저 대박이네. 저 아줌마. TJB? 대전 방송인가? 다 왔어요. 다 왔어, 다 왔어. 야, 컨벤션 센터인가? 잠깐만, 여기서 성심당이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다고 돼 있는데? 여기가 뭔데 엄청 크네. 성심당 한번 와보려고 지금 살 빠지게 왔구만. 뭔가? 저기 성심당이라고 써있네. 여기네. 아, 빵을 골라야 되는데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블루베리 파이? 회오리 소세지? 어떤 걸 먹어야 돼?
안 나간다고?
요거 하나, 스테이크 빵, 그리고
넘기는 이유가
크로아상, 아이고.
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또.
빵을 17,000원어치 샀는데 이렇게 한가득이에요. 이게 생각보다 엄청 많네. 성심당. 이걸 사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우, 춥다, 추워. 지금 빵을 사갖고 이제 다시 복귀하려고 합니다. 셀카도 찍었고 다 했어. 대전이 생각보다 도로가 좋네요. 아까 왔던 길이구나, 여기에. 네.
도로가 나쁘지 않아요. 넓고 좋네. 아, 근데 왜 이렇게 바람이 쌀쌀한 바람이지? 찬바람이야. 너무 추운 바람이에요, 지금. 아우. 이제 광명에 도착했습니다. 와, 지금 몇 시야? 12시 56분. 1시간은 더 가야 되네. <laughs> 네. 지금 광명사거리에요. 괜히 일로 왔나? 인천으로 갈걸? 이쪽으로 해갖고 남부순환도로 타고, 네, 김포로 갈 계획입니다. 날이 따뜻한데 바람이 되게 쌀쌀해요. 오늘 성심당 다녀오는 참 코스가 희한하게 자꾸 광명으로 이렇게 이어지네. 아, 이 플로라가 기름통만 좀 컸으면 참 좋을 텐데. 아, 기름통이 너무 작아갖고 지금 주유를 몇 번을 하는지 모르겠어. 아, 기름이 없네. 아, 근데 다 왔으니까 뭐. 아, 귀찮다. 이제는 기름 넣는 것도 귀찮아요. <laughs> 아, 자, 오늘은 졸리오, 졸리오가 아니지. 우리나라는 뭐지? 플로라. 자, 25년식 플로라. 네. 지금 기변하고 장거리 한번 대전 한번 갔다 옵니다. 네. 오늘 뭐 그렇게 바이크가 힘들어하지도 않고 잘 다녀왔어요. 네. 저는 이제 조심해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티비스타 UK였습니다.